안녕 여러분, 돈모으는 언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TV랑 인터넷 가입을 위한 괜찮은 사이트를 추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보통 인터넷 가입하실 때 어떤 경로로 많이 가입을 하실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는 통신사 고객센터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판매점이나 대리점에서 가입을 할 수 있고, 세 번째는 온라인 인터넷 비교 사이트가 있어요.
고객센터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전문성이 있고 접근성이 좋고요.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신뢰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사은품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점, 대리점 같은 경우에 장점은 접근성이 좋다는 점, 찾아갈 수 있죠. 전화나 인터넷보다 마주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인 찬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인을 통해서 접근하는 경우가 꽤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지인 찬스는 호갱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말한 대로 호갱이 될 수 있다는 점이고, 이제 그냥 지인이 해주니까 믿음이 가긴 하잖아요. 그래서 내내 하다 보면은 훅 바가지를 쓰고 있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인으로 가입을 했을 때 이제 좀 해지하거나 변경할 때 뭔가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온라인 인터넷 비교의 장점은요, 싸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현금을 줍니다. 이제 물건이나 상품권 플러스로 현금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통신사별 비교가 쉬워요. 한 사이트에 들어가면 통신사별로 정리해 놓은 표를 보면서 이제 빠르게 비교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단점은 알아보기 귀찮죠. 대리점 가서 하거나 전화하면은 금방 끝나잖아요. 근데 인터넷은 일일이 또 비교를 해야 해서 좀 귀찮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신뢰가 어렵습니다. 대리점을 방문해서 가입을 하면 얘네들이 갑자기 사라질 것도 아니고, 그치만 인터넷은 조금 걱정을 할 수 있다는 점 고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곳에서 가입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다 필요 없고 혜택을 가장 많이 주는 곳에서 가입을 하면 좋습니다. 월 요금은 다 동일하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KT 인터넷 TV 가입을 신청을 하고 싶어서 고객센터나 판매점, 대리점이나 온라인 비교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월 요금은 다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결합을 해서 할인을 받는 경우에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혜택이 가장 많은 곳에서 신청을 하면 바람직합니다. 그러면 사은품을 가장 많이 주는 곳은 어딜까요? 바로 온라인 인터넷 비교 사이트가 많은 편입니다. 이유를 따지자면 고객센터는 딱히 광고를 하지 않아도 유입되는 경우가 많대요. 예를 들어서 TV나 인터넷을 가입하려고 하는 분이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한테는 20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주는 것만으로도 가입을 많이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대리점이나 판매점 같은 경우에도 다른 매장보다 조금 더 사은품을 주면 되고, 사은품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한테 자그마한 선물이나 소액의 현금을 주는 것만으로도 가입을 많이 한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온라인 인터넷 비교 사이트는 조금 상황이 다르다고 해요. 인터넷 창에 인터넷 가입 또는 인터넷 설치만 쳐도 엄청난 업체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업체들은 경품 고시제라고 법정 최대치 사은품을 걸고 경쟁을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업체들은 몰래 몰래 사은품을 더 얹어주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사이트, 혜택을 많이 주는 그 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펭귄통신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여러분. 혹시 좀 들어보셨을까요? 펭귄통신은요, 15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개통 고객들의 포토 후기랑 사은품 지급 리스트들이 매일매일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카페는요, 2022년 한국 브랜드 소비자 평가 대상 이동통신 부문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사은품의 경우는 법정 최대치의 현금 사은품 지급을 하고, 그리고 인터넷 설치를 받고 나서 후기를 또 작성을 해주면 3만 원을 더 추가로 현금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현금들은 당일날 지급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 채널 돈모으는언니 채널 보고 왔다고 이야기를 하시면 더 추가적으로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터넷이나 TV 같은 거 가입하시거나 재가입하실 경우에는 펭귄통신에 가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곳보다는 더 많이 챙겨주시기로 했으니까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카페 링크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